어, 뭐야. 상상력이야말로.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지휘관 아마리 작전을 시작한다. 반갑다.
반갑다. 반갑군. 반갑군. 야. 요. 파라다 오른쪽 위에 있는 소리가 나니까.
반갑다. 아버지, 거기 안녕.
반갑군.
거기 안녕.
야.
반갑.
어허. 이렇게. 아하. 그러면은
치료받아라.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조금.
시작. 가자.
호라이즌 대기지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당신 아빠 내 말 잘 들림?
여기 사람이 많이 드나드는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잘 들립니다.
오케이.
다들 기지의 다른 곳에 있나 봅니다.
그러네요. 내일 결승이네.
공격 시작까지 30초.
오늘 연습 많이 해야 돼. 오케이.
5, 4, 3, 2, 1.
반갑. 안녕.
일단 말을 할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보고,
반갑.
왼쪽 1층으로 가자고요?
위치 보고 바로 가.
모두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
어, 왼쪽 1층이 제일 무난해요. 어, 왼쪽 1층 각이다, 이것도. 바로 갈게요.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깨워버렸다. 미안해요.
이거 다 깨웠어. 겐지 힐 한 번만.
이를 보호할 겁니다.
이거 루슈 개피야. 루슈 어디 갔어?
어,
자리야, 자리야. 메이. 메이 하나, 둘, 셋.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이번엔 맥크리. 상태로 아까 무조건 맥크리 찾아야 돼.
잘 시간이야.
맥크리 오른쪽 2층이야. 맥크리 오른쪽 2층 끝에 맥크리.
발견, 발견.
아, 나 망했다. 맥크리를 물더라 했고. 아나가 너무 개피라서.
이를 보호할 겁니다.
넌 강해졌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거 안 될 것 같아. 어, 그대로 가요?
장비 생성.
이거 안 돼요. 우리 메인탱, 서브탱 다 죽었어요. 내가 아나 너무 개피라서 물었는데 메이한테 죽었다.
실험이 더 필요하겠.
제가 방금 그러면은 맥크리한테 힐 밴 가는 거 보고 제가 바로 뛰었어야 되는 거예요?
메이가 아나 옆에. 어, 지금도 맥크리가 저기 포지셔닝이 안 좋아. 저기 위험한 데 있거든? 내가 지하에서 해서 갈게. 2층에서 뛰어.
저도 지하에서, 저 지하에서 뛰려고 했어요.
아,
아이고, 살려줘요.
그대로 밀어붙여요. 할만해. 하나 잡았고.
갑시다.
맥크리 어디 있어? 맥크리 아직도 여기 있네. 아, 뭐야.
어디 있어요? 맥크리.
내 거로. 왼쪽 끝에, 왼쪽 1층 끝에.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옮기는 중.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안 된다, 안 된다. 빼요. 죽거나 빼요.
제가 맥크리를 물러가면 되는 거죠?
웬만하면 거리 대부분.
알겠습니다.
아, 메이가 자꾸 이상한 데 있어.
알겠습니다.
거기 안녕.
대교전 돌입.
뭐 때리러 가자. 그걸 그냥 말씀해 주시면 제가,
맥크리 이번에는 오른쪽 2층 아닌 것 같거든? 맥크리가 어디 있지?
그럼 저 그냥, 우리,
아, 맥크리 왼쪽 끝이다.
끝!
맥크리 왼쪽 끝이야.
제일 보호할 겁니다.
오케이.
맥크리 왼쪽 끝.
뒤로 빠졌어요, 일단.
맥크리 왼쪽 끝이니까 내가 혼자 물러갈게. 아이고, 우리 리치는 죽었다. 기다려야 돼.
하나도 있다.
어쩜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야 돼. 이거 못 들어, 저거.
보이는 쪽에서 가야 되는데, 안 보이는 쪽이에요, 그러면.
이거 못 들어. 딜러 없으면 못 들어.
알겠습니다.
실험이 더 필요하게.
그러면은 이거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요, 여기서?
아니, 내가 말하는 거 물어. 내가 말할게.
오케이.
방금은 네가 먼저 들어가서 안 된 거야. 맥크리 없는데. 왼쪽으로 와, 왼쪽. 맥크리 왼쪽에 있어.
방벽 전개.
오케이.
아까부터 계속 왼쪽에 있어. 왼쪽 2층에 맥크리 있거든?
오케이.
내가 왼쪽으로 간다고 광고해놨거든, 지금.
오케이.
기분 끝내주는
왼쪽 1층으로 돌아갔어요. 안 보여. 하나 잡아.
아이고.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거라. 잡으러 가고.
거점에서 저를
맥크리 잡았고. 루시우 개피. 루시우 컷.
잠시
피. 피. 피 개피.
안녕. 거기 안녕.
그 다음 루시우. 루시우 잡았고.
종료.
어렵네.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럼 제가 지금 이 조합에서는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정확하게?
적조합을 봐야지, 적조합.
그냥 메인탱 역할? 그러면은 앞라인에서 싸우다가 뒤로 뛰어가거나 그런 걸 해요? 아니면 그냥 앞에 방벽 셔틀 같은 것만 해요?
일단 안 맞아야지.
안 맞아야지.
그 윈스턴 자체는 일단은 적을 끌어들여야 돼. 적을. 네가 잡으러 가면 안 되고.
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웬만하면 jump pack을 안 빼고 적한테 접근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적중에 위도우나 맥크리 있으면은 내랑 이야기하고.
저족이 목마르기.
이게 안 보이는,
그리고 적 덩어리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보면서,
적의 공격까지 30초.
반갑다. 거기 안녕.
니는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런 생각?
궁극기 충전 중이야.
내가 말해줄게.
궁극기 충전 중이야.
네, 그럼 말씀을 해주십시오.
어.
되돌아올 거 생각하고 되고.
그리고 뛰어서 들어가는 건 안 좋아. 웬만하면. 그러니까 얘들이 여기 왔어. 그럼 걸어서 웬만하면 2층에서 그냥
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뛰어서 들어가면 죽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러니까 갑자기 뛰어내리면서 있다가 다시 돌아오고 그걸 하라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하죠.
오케이, 오케이.
일단 쟤들 조합을 보자. 위도우 있다.
근데 위도우 소리 들리는데.
위도우를 네가 물러가지 마. 위도우 내가 잡으면 되거든. 위도우 네가 물러가면 안 되고, 니는 저 메인템 어디로 가는지 보고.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 라인 지금 2층으로, 라인 2층으로 오고.
내가 위도우 잡을 거야. 위도우 컷.
리퍼 있다. 리퍼. 리퍼랑 라인, 라인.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 2층 애들 정리할 거야. 아나 보자.
리퍼, 리퍼, 리퍼 뒤에 아나 쪽에 있다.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이야. 아나 필인데 이렇게 안 물어. 아나 개필. 루시 개피요? 루시 필. 루시 컷.
오케이.
어디 있어? 아, 맥크리 필. 오른쪽에 맥크리. 거점 맥크리 필. 필. 이거 안 되나?
여기 상대 맥크리가 들어와 버렸는데.
이거 안 돼. 죽었어 뭐.
거점을 잃었습니다.
가자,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용검으로 막. 근데 용검 쓸 때 윈스턴 궁 쓰지 마.
어이.
가서 내려오고.
아, 저게 안 죽어? 미치겠네. 못됐네. 아, 비벼야 되는데.
우와.
대교전 돌입.
어,
라인에 라인, 윈스턴. 적응 안 되네.
점수 2대 2. 공수 변경.
잘 하던 거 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황새 아빠. 하던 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 하던 윈스턴 하면 원래 어려워.
저 앞라인에서 싸우는 걸 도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 그냥 계속 몰라가지고.
그게 그냥 그때그때 달라서 답이 없다, 황새 아빠. 솔직히 말해.
그
그냥 답이 없다.
정의의 이름으로.
왜냐하면 저 메인탱이 다구리 맞고 개피가 그럼 좋아야 되는데 웬만하면 뒷라인을 물어야 되는데 정답이 없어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시.
공격 시작까지 30초.
달 위에 옵니까? 별로 특별하지 않소. 우주에는 인간보다 로봇이 많.
내가 말을 존나 해야 되는데 나도 암살할 때는 본진 상황을 모르거든. 그러니까
제가 위치를 계속 막 앞뒤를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아나 피 없다 할 때 제가 바로 도우러 갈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5, 4, 3, 2, 1.
흠, 흠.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게 적 하나 얘기해. 너가 하나 피 없다 하면 적 하나.
예, 적 아나 피 없다 그 이야기. 왼쪽 1층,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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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내가 아까 그거 똑같이 가, 똑같이 가. 이거 아니다, 아니다. 이미 다 갔다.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오케이.
이미 다 자리 잡았어. 다른 데로.
자, 오른쪽으로 제가 앞에 방벽만 칠게요. 오른쪽으로 가요.
내가 밟았어, 밟았어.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요.
내가 밟았어. 들어가.
뒤에서 뭐 쏘는 쏘거든요.
그게 뭐야?
뒤에 맥크리 있는 거.
맥크리 소리가 나네. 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뒤에 맥크리 있어요.
아, 맥크리 저기
뒤에 맥크리.
이 맥크리 왼쪽에 왼쪽에
내가 보고 있는데 내려갔어. 빼, 빼, 빼.
맥크리 잡았어요 일단. 근데
이거 안 돼. 힐러 없어서 안 돼. 빼. 힐러 없어서 안 돼, 지금. 싸워봤자 안 돼. 빼요. 힐러 다 죽었어. 여기 혼자 숨어 있어.
다시 날뛰어볼까?
오케이.
우리가 너무 뭐라 했어 그래.
그럼 저 그냥 들어갑니다. 저 따라와야 돼요. 뒤에 있는 거 알아서 잡으시고.
오른쪽 위에 메이 있고, 맥크리는 안 보여요, 지금. 맥크리 어디야? 여기 있네.
아이고.
아, 나 죽겠다. 들어와, 들어와.
피가 없다. 피가 없다.
살려줘, 들어와서.
아이고. 아이고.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용검하여, 할만해.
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
메이 잡아요. 메이 개피야. 메이 피, 메이 커. 이제 호그만 잡으면 돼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호그 잡아요. 호그 천천히 잡아요.
중력 자탄 준비 완료.
나이스.
남은 시간 60초.
이번에 자판 용검하죠. 자판 용검.
아밀리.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근데 제 확
잘하고 있어.
A 거점 공격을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잘하고 있어, 형태 아까.
개시하십시오.
지금 저 정도면은.
1층 누구 들어가도 돼.
제가 지금 살각이 안 나와서 제가 지금.
아, 트레이서 나왔다. 트레이서 나왔어. 내가 애들 위치 봐줄게. 저기 라인 루시우 2층이고, 맥크리 혼자 왼쪽 2층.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맥크리 혼자 왼쪽 2층. 왼쪽 2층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내가 할게요. 2층 맥크리 제가 할게요.
아이고.
맥크리 반피. 맥크리 내려왔다. 맥크리 내려왔어. 맥크리 초계피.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이고, 다 죽었네.
가져갔네.
예.
뺄까요? 뺄까요? 뺄게요.
응, 빼자.
느껴본 적 있어?
뺄게요, 뺄게요. 맥크리 그냥 무리하길래 잡았어. 자탄 용검하면 되는데,
근데 저 진짜로 확 들어가면은 오히려 답이 없을 건데. 그 상관없어요?
자탄 용검하면 되긴 되는데, 지금 애들 떨어져 있어서, 저게 맥크리 또 왼쪽 2층 자리 잡을 거거든.
저 진짜 완전히 그러면 완전히 들이박을 겁니다.
맥크리를 일단 포커싱 떨궈놓고. 그러고 자탄 써. 자탄 써서 2층에서, 맥크리 오른쪽 2층이다. 오른쪽 뒤에다 그냥 써버려도 돼요. 그냥 써도 돼. 써도 돼. 써도 돼요. 아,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나 지금 실수 못 가는데. 계속 있어봐. 뽕검 갑시다, 그냥. 뽕검 갑시다. 아,
종료.
충전해도 없었다.
어디까지 했더라?
점수 3대 2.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게 물어보는 것보다 우리 팀 어디 있는지부터 보는 게 중요해, 형태 아까. 보이스를 다 안 해서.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자.
앞뒤 좌우 다 보다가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앞뒤 좌우를 못 보겠어요, 지금.
이거 발타님 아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젠야타도 나쁘지 않아.
제가 안 할까요, 그냥?
아, 이렇게 갑시다.
그거 방벽 돌리는 거는 그 회전하는 건 알고 있는데, 그러다가 앞에 안 봐서,
그냥 이렇게 갑시다. 늦었어. 빨리 와야 돼.
4,
앞에 안 보다가 제가 맞아 죽을 것 같아갖고, 제 싸우고 있을 때에는 뒤를 못 봐요, 잘.
1. A 거점을
방벽을 들어버리면. 앞에 라인 그,
루시우 있고, 루시우 로드 겐지, 오리사 있고, 바스티온 있네. 우리 1거점에서 최대한 막아봐요. 호그 개피. 이거 바스 때문에 조금 힘들다. 팔 빼줘. 2층으로 마중 갑시다.
옵니다. 2층으로 옵니다.
아, 끌렸다.
우와.
이건 내가 잘려서 어쩔 수 없다.
볼륨 최대로. 헤이, 나 좀 봐.
빼요, 빼요. 이것 좀 막아야 돼. 무승부 갑시다. 이거 호리사라서 라인이 너무 힘들다.
거점을
호리사에 바스까지 나와서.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2층인데 올라와 버렸네.
아니, 뭐, 그건 상관없어.
그래요?
용감하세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바스티온 위도우거든?
여기다. 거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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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이.
막았다, 막았다. 맥크리로 바뀌었어요, 바스티온. 애들 오른쪽. 아니다. 다시 2층 간다. 오른쪽 가다가.
맥크리, 맥크리 개피.
나약함이
오른쪽으로 다 왔어요. 오른쪽 뒤 묶여야죠. 호그 잡아요. 호그부터. 나이스. 그냥 루시우. 루시우 어디 갔어? 겐지 반피.
아, 또 소리가 뭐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빼요. 한 번만 막으면 돼.
신나게 달려보자고. 이야, 치유의 시간이다.
이거 루시우 궁 오기 전에 겐지 궁 한 번 더 쓸게요. 루시우 궁 또 온다.
꽃과 함께.
아, 이거 어떻게 되었어? 아니, 뒤에서 싸우는데 다 나를 줘. 대박. 바스티온부터 잡을게요. 바스티온 제일 위험해.
바스, 바스, 정면에 바스. 정면에 바스.
다시 제가 잡을게요. 잡았다, 잡았다. 응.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예.
아나가 탱커 힐 주면 돼. 아나, 나 힐 안 줘도 돼. 야타가 나 힐 줄 거야.
뒤는 나한테 맡겨.
아, 존나 잘 쏘네. 아, 그래, 발타는 덕에 좀 버티는데? 아, 이거 힘들겠네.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나이.
아, 나 잘려가지고. 존나 잘 쏘네.
최고의 플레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3명 동시 처치.